논어 마음학 강설 이어서 가겠습니다. 오늘은 제사십칠 강 논어 이인편 십팔 장 십구 장 말씀 강설하겠습니다. 먼저 십팔 장입니다. 자왈 사부모호대 기간이니 견지 부종하고 우경이 불이하며 노이 불언이니라. 예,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부모를 섬기되 부모를 모시되 기간이니, 예, 어, 기미기자 그의 그의 이제 그 기미를 봐서 간하는 것이니 견지 부종하고 뜻을 보고도 쫓지 않고 우경불위하며 또한 공경하고 어기지 않으며 또 노이불원, 어, 수고롭지만 원망하지 않는 것이니라. 예, 부모님을 모시고 섬기는 데 있어서 어, 기간을 하는 건데 그 간하는 거죠. 부모님이 어떤 허물이나 잘못이 있을 때 그 기미를 봐서 아니면 조심조심해서 간할 일이 있잖아요. 그 간하는 것이니 하면서 어, 간할 간자는 바로 말씀 원자에 가릴 간자예요. 그래서 말씀을 가려서 한다 이런 뜻인데, 부모, 자식이 부모에게 부모님의 무슨 잘못이나 허물에 대해서 말씀을 올리는 걸 간한다 이렇게 하는 것이요. 견지 부종하고 뜻을 보고도 쫓지 않고, 그 부모가 잘못하는 뜻, 잘못하는 걸 보고도 보고도 쫓지 않아야죠. 부모가 한다고 해서 쫓아가는 게 아니고 자식 입장에선 그 뜻을 부모가 잘못하는 걸 보았지만 쫓지 않아야 되고, 두 번째는 그렇다고 해서 또 경이 불 부모가 잘못돼서 부모에게 뭐 다른 행패를 부린다 다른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공경하면서 불의, 부모님을 어기지 않는 것이요. 부모님이 잘못한 그 부분만 쫓지 않는 것이 부모님의 뜻을 어기지 않는 것이요. 또 노이 불원하고 수고롭지만 원망하지 않는 것이요. 아무래도 부모님이 그런 허물이나 잘못이 있으면 자식이 입장에서 뭐 수고롭고 여러 번거롭죠. 그렇기 때문에 어 원망하, 그러나 원망하지 않는다. 예를, 예를 들면 뭐 부모님이 담배를 태우신다, 또 뭐 술을 과하게 먹는다 이런 거잖아요. 그럴 때 뭐 병원을 간다든지, 그러니까 술을 드시는 거나 담배를 태우시는 거 보고 그걸 쫓아갈 필요는 없는 거죠. 또 그렇다 해서 어 그거에 대해서 아주 공경하지 않고 또 어 부모가 저러니까 나는 부모 말 안 듣는다고 어기지 않는 거죠. 또 그렇게 해서 뭐 병원을 가신다면 수고로운 일이 있잖아요. 그렇지만은 원망하지 않는 것이니라. 이게 바로 부모를 섬기는 것이죠. 견지부종하고 우이불위하고 노이불원, 이렇게 삼 단계로서 어, 이 간한 허물이 있는 문제를 어, 해결해 가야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십구 장 말씀입니다. 자왈 부모 제 어시든 불언유하며 유필유방이니라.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부모가 계시거든 불언유, 어, 멀리 여행 가지 않으며 또 여행을 가면 반드시 그 방소, 지방 어디를 가는지가 있어야 되는 것이니라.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부모님은 어, 자식의 그 걱정을 항상 하고 있기 때문에 부모를 멀리 떨어져 가지 않아야 되는 거고, 그런 게 좋고, 또 가더라도 반드시 어, 그 방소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예를 들면 제가 뭐 대전에 있는데 뭐 처가를 간다 그러면 부모님께 전화해서 오늘 어, 어디 어디 처가를 다녀옵니다, 이렇게 하는 거죠. 어, 안, 안 그러면 부모님이 저한테 전화를, 집에 전화할 때 없으면은 얘들이 무슨 일이 있나 걱정하실 거잖아요. 이 작은 것 같지만 이런 것 하나하나를 어, 정확하게 부모님과 소통하는 거죠. 그랬을 때 그것이 바로 효가 된다라는 의미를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이 구절을 보면서 저는 이제 그 사자소학 구절이 생각났는데요. 예, 이런 구절 있죠. 출필곡지하고 반필면지하라. 신물 원유하고 유필유방이니라 하라. 여기 유필유방은 딱 같네요. 그죠? 출하면 나아가면 반드시 고하고 어디 어디를 갑니다 하고 반필면지라 돌아오면은 얼굴을 보이고 다녀왔습니다 하라. 출필곡 반필면 이렇게 배웠죠. 그 다음에 신물 어, 원유하라. 삼가 멀리 여행 가지 말고 유필유방이라 여행을 가면 반드시 방소 어디를 간다고 해라 말씀을 해라. 예. 출필곡 반필면 출필곡지하고 반필면지하라. 신물 원유하고 유필유방이니라. 요 논어 구절을 그대로 이렇게 가져와서 말씀하신 거죠. 사자소학에서. 근데 이 사자소학이 우리가 저는 이제 보면서 참 어, 멋지구나. 어, 소학책보다 훨씬 더 남녀 차별이라든지 이런 문제들을 극복해 있고요. 아주 그냥 그 경전의 내용을 시경이나 주역이나 또 어, 다른 맹자나 논어의 말씀들을 온전히 담아가지고 이렇게 풀어낸 굉장히 그 어, 인성교육 또 우리들 도덕교육에 아주 위대한 교과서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. 저도 이 사자소학을 공부하고 또 강의를 형이상학적인 입장에서 해봤는데요. 참 멋지더라고요. 다들 한번 천천히 음미해 보시기를 기다리고, 그 가운데 어, 저는 주역을 공부하니까 이런 말씀이 아주 너무 좋더라고요. 원형 이정은 천도지 상이라. 인의 예지는 인성지 강인이라. 주역의 건원, 원코, 형코, 이코, 정인이라는 그 사상은 바로 천도의 떳떳함이라. 예, 천도라는 거죠. 원형이정의 사상은 천도이고, 인의 예지, 이거는 주역에서 사덕으로 밝히고 있잖아요. 우리가 계속 강조해 드렸죠. 인성지 강의하라. 바로 인간 본성의 그 강령이 되는 것이다. 그 인의 예지, 이 네 가지입니다. 바로 사덕은 바로 인성, 인도 입장이라면 원형이정은 천도 사상원리다라는 것을 사조석에서 이렇게 가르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아시고, 그리고 이 원형이정과 인의 의지, 인의 예지, 사덕의 이치가 바로 어, 논어와 어, 이러한 경전에서 그대로 말씀하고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